어떠셨어요? 너무 좋죠? 아, 진짜 저희가 오랜만에 나오는 앨범인 만큼 정말 공들여서 준비를 했는데 저희 신곡 매니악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실 거죠?
아, 후련하네요. 여러분도 뭔가 이렇게 딱 앨범 발매되고 얼마 안 돼서 무대를 바로 보니까 막 시원한가요? 네, 그럼 저희 우리 첫 게릴라 공연을 이렇게 무사히 마친 기념으로 오늘의 기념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 하는데 괜찮아요? 웃는 얼굴 장착하고 있으세요, 알겠죠?
<laughs> 찍을게요. 찍을게요. 앉아, 여기 앞에 앉아요?
아, 여기서?
예.
아, 앉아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앉으면
이렇게.
아, 우리 사이 너무 먼데?
우리 사이 너무 멀지만
우리 사이 너무 멀다, 그치?
가깝게 잘 찍어주셔야 돼요, 알겠죠? 끄덕해주시지 않으세요? 안 가까워요, 저희? <laughs> 저희 아주 머나요? 아, 조금 멀어요? <laughs> 아유, 어쩔 수 없네요.
아유, 정말.
그럼 포토샵으로 이렇게 중간 여기를 잘라주셔도
포토샵으로 이게 난간 좀 지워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러분 4장 찍을 거예요. 자, 둘, 셋.
하나,
둘, 셋.
자, 비비지 하고 웃을게요. 하나, 둘, 셋. 비비지. 누가 뿌?
자꾸 뿌거려. 코끼리 있어, 여기.
그럼 저희 뿌 하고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뿌.
됐다.
와, 감사합니다. 와.
근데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누구야?
오, 이거 누구야?
오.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오늘 게릴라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소감 다들 한마디씩 해볼까요?
일단은 저희 진짜 게릴라 콘서트가 뭔가 이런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약간 이렇게 깜짝으로 막 해가지고 하는 게 처음인데 이렇게 많은 나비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또 나비분들께 저희의 처음으로 공개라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어쨌든 공식적으로 처음으로 공개인 저희 매니악 무대를 선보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laughs> 아, 네. 저희가 사실은 뭔가 항상 컴백 때는 뭐 쇼케이스를 하거나 아니면 바로 음악 방송을 하거나 이랬는데 이번에는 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음악 방송이 결방돼가지고 이렇게 게릴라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뭔가 이렇게 팬분들과 가까이에서 뭔가 이렇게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laughs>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함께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끼리의 하나의 추억이 생긴 거잖아요, 또. 그래서 저는 오늘 공연하는 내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이번 앨범 정말 공을 많이 들여서 준비를 했는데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요. 저희는 이제 활동 끝날 때까지 아프지 않고 매 무대 매 무대마다 항상 또 이렇게 잘하는 모습, 이렇게 발전하는 모습으로 아, 진짜 오늘 무대 정말 찢었다 했는데 내일 무대 또 찍고 막 이런 모습만
<laughs> 어디까지 찍는 거야?
보여드리는 비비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이번 활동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도 비비지 하면서는 물론이거니와 저희가 지금까지 한 9년, 10년 정도, 9년 정도 활동을 하면서 이런 루틴으로 사실 컴백날을 맞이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쇼케이스 하고 들어와서 팬분들이랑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으로 만나거나 막 이런 거를 주로 많이 했었는데 뭔가 그런 루틴에서 잠깐 벗어난 느낌이라 가지고 또 그런 어느 때보다 좀 색달랐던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나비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기를 숙소만큼 많이 오는 곳이거든요.
맞아요.
이 공간은 아니지만 한강을 정말 많이 걸어 다니는데 그런 곳에서 제가 아까 그 SNS에서도 올렸는데 맨날 그냥 헤드폰 끼고 그냥 수록곡 오면은 우리 노래 모니터하면서 막 그냥 이렇게 무대를 상상하면서 걷는 곳인데 이렇게 실제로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를 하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로웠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맞아.
오늘 이렇게 매니악뿐만 아니라 정말 5곡을 다 포함한 VERSUS라는 앨범이 발매됐으니까요. 정말 비비지가 여러분에게 얼마나 얼마나 자랑하고 막 뽐내고 싶었는지 느껴주시면서 이번 활동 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와주셔서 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네, 비비지의 매니악 오늘 발매됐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비비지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 저희 비비지도 나비를 많이 많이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비비지한테 오랜만이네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
이제 저희 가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 네,
네.
배고프실 테니까 라면을 해 드셔도 좋고 치킨 시켜 드셔도 좋고 각자 이렇게 좋은 식사 하시고 꼭 배 따뜻하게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저희 비비지 앨범 꼭 이렇게 잘 들어주시고 알죠? <laughs>
그리고 내일 비비지 뮤직뱅크 첫방 하니까 꼭 본방사수 하시고 아셨죠?
네. 그럼 저희 열심히 이번 활동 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비비지였습니다.
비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으악.
고마워. 저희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마이크가 없었어가지고.